현대불교신문 김내영 기자는 2025년 11월 25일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문정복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의 예방을 받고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이날 서울 조계사 템플스테이관에서 문정복 의원을 맞이해 교육은 평안한 삶과 질서 그리고 사회의 안정적 유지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스님은 교육이 인간의 본성에 기반한 욕망을 다스리고 보다 질 높은 삶으로 이끌기 위한 중요한 훈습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교육의 방향이 조금만 어긋나도 사회 전체에 흔들림이 생길 수 있다며 교육 정책을 책임지는 국회의원의 역할이 막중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문정복 의원은 교육위원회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전했습니다. 예산 규모는 100조 원이 넘지만 국회 내에서 높은 선호도가 없는 위원회라는 점, 그리고 현장에서는 예산 부족에 대한 아우성이 끊이지 않는 현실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보육과 돌봄 체계가 교육부로 넘어오면서 현장의 부담이 커졌고 체계가 아직 정비되지 않아 혼란이 지속되는 문제를 짚었습니다. 문 의원은 교육은 여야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분야지만 역사관과 이념 차이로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며 그럼에도 현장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는 총무원 기획실장 묘장 스님과 이규민 종책특별보좌관, 김준혁 교육위원회 위원이 함께 배석해 논의를 지켜보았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